파이팅 비실. 방송실 청소 비실. 그래도 같이 하면 금방 끝난다 비실.
나는 왜 우리가 방송실 청소되는지 모르겠어.
그게 무슨 말이냐 비실.
F반에서 가장 약한 우리 세 명이 청소라니 이건 음모야.
쌓인 게 많아 보인다 비실.
내 옆자리에 있는 사이코는 바로 옆에 있는 나도 못 보여서 무슨 1년 후 미래를 본다는 거야? 우엉아, 너도 불만 있으면 말해봐.
다들 진정해라 비실.
너는 불만 없어?
사실 비실.
그래, 있네. 뭔데?
내 옆자리 빅헤드가 맨날 머리에 쭈쭈병 꽂는데 당최 이해가 안 된다 비실.
걔 내 앞자리인데 대가리가 너무 커가지고 칠판이 안 보여.
또 있다 비실.
입 터졌네. 또 말해봐.
왜 우리 담임 있잖아 비실.
우리 담임? 너무 좋더라.
나도 좋다고 말할라 했다 비실.
오늘 이야기 진짜 무덤까지 비밀.
비실. 나도 쌓인 게 많은 것 같다 비실.
아, 진짜 속이 다 시원하네. 또 뭐 없어? 쭈쭈 이제 안 먹을래. 으아.
끼발산.